네, 안녕하세요. 즐거운 주말 저녁입니다. 식사들 하셨는지? 저 방금 밥 먹고 왔습니다. 두 마리 찜닭 조지고 왔어요. 오케이, 맥, 목걸이 레어 나올 것 같더라 왠지.
반갑네. 호락.
어? 잠깐만. 번저 십사, 독저 십일, 버, 냉저 팔. 이게 더 낫네. 이 목걸이 훨씬 낫네요. 이게 훨씬 좋다. 아, 오케이, 레지 좀 더 끌어올렸고요. 좋은 선택이다 이게. 안다는 역시 잡을만하다니까요. 액트 쓰리 진행해야 되는데 이게 또 친구 두 명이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이라 조금은 빡셉니다. 아, 근데 어제 먹은 무기가 <laughs> 너무 좋다 이거. 아, 이거 진짜 너무 좋네. 우연치 않게 구한 이 무기 너무 좋네 진짜. 딱히 루너도 필요 없는데. 확실히 드루이드가 <clears throat> 원래 변신도를 키우면 피통이 크거든요 초반에. 안정적인 맛이 있네요 다른 캐릭에 비하면. 매피를 십이 분 만에 목을 따라고? 지금부터 십이 분 만에? 어떻게 십이 분 만에 달려가?
변홍사님 슈퍼채팅 오만 원 감사합니다. 마골장 외로워 보이네요.
안 외로워! 네 명이나 있는데 뭐가 외로워! <laughs> 아, 나 친구 많아! 나 많다고 친구. 아이씨.
사실 이 정도면 마골장이 괴로워하는 걸 보고 싶은 것보다 빨리 죽이고 다른 걸 보고 싶은 게 아닐까?
하지만 그 또한 이겨내는 게 김마골이니까 끄덕끄덕. 우상족이 안 죽잖아요 지금. 원래 이거 평타 한 방에 다 죽었어야 하는 애들인데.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해당 친구 비용은 난이도 클리어까지 유지됩니다. 지금 친구 네 명 추가돼서 오인방입니다. 뒤질 것 같습니다. 진짜 죽음. 오늘 방송 켜서 두 명이 또 놀러왔습니다. 주말이라고 그냥 시간 넘쳐 흐르나봐요. 와씨 잠깐만, 거수 때렸는데 이거, 이거 맞아? 나 매피 못 잡을 것 같아. 미션 취소 눌러주면 안 돼?
늑드루 볼 때마다 모델링은 잘 뽑혔는데 이족보행만 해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 늦, 늑대로 이적보행 하던데.
저.
스태미나 없이 다니세요. 걸어다니면 이적보행함. 이렇게 다니면 되겠네. 자, 꿀팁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친구 반송비요? 친구 반송을 해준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나 모르겠는데요? 단 한 명도 그런 사람은 존재하지 않았어가지고.
전혀 그렇지 않아요. 어, 랄룬 좋아. 와, 근데 이거 인원수 오인방 상자 까는 맛 오지네. <laughs> 템 떨어지는 개수가 그냥 미친놈처럼 떨어지네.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오인방 넘어가 버리면 쿠라스트 바자에서 상자만 계속 까도 되지 않을까? 어? 합법 아니야? 오, 화염장 참 좋아요. 오십팔 장 됐다.
아, 오르모스, 이 이상한 단
기드빈이 한 건 해줘야 됩니다. 그래도 저항이 달리긴 했어요. 어뢰 저항이라서 바꿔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뭔가
벨트 두 줄 불편한데 도박에서 쓸만한 거 뽑으실래요? 돈이 좀 있나?
반갑네.
아, 가능하면 자멜라한테 플레이트 벨트 뽑고 싶긴 한데 지금 레벨 풀벨 나오나? 이십사, 이십오 렙이네. 뭐야, <laughs> 벌써 이십오 렙이야? 나올 듯? 나오고도 남을 듯? 이거 레벨 따라가니까 나오지 않을까요? 어, 풀벨은 액트 사를 가야 나오나? 아, 나오네, 나오네. 어, 다행이다. 쓸만한 거를 뽑자. 돈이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십만 원 정도 여유가 있는데 번저 십삼. 일단 이거는 챙겨놔야겠다. 쓸만하네. 화염 저항, 번개 저항, 레어. 요 정도면은 뭐 노멀에서 나름 쓸만한 거 아닌가? 좀 더 돌려보죠. 맛있는데? 저 정도면 괜찮다. 용병 용병 살려야 되니까 요, 요걸로 교체하겠습니다. 인정해 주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요걸로 바꿨습니다. 극지 벨트에서 번개 저항, 라이트닝 저항 벨트로. 두 줄 벨트 불편해 보이신다고 미션 거셔가지고 바로 벨트 뽑아버리기. 역시 김마골, 음? 역시 자네야. 설마 노멀인데 죽겠어? 안 죽겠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치. 이게 정상이지. 남해가 이상한 거야, 아무리 생각해도. 남해 화염 강화가 뭔가 이상해.
환영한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 아니, 헬에서도 죽을 피가 아닌데 사실. 야, 얘 무슨 진짜 얘 물리, 물리면역 수준이네 이거. 돌가죽 걸려있는 거 이거. 얘 왜 가만히 있어 근데? 버그 걸림? 뭐함? 아무 짓도 안 하는데요?
마침내 다시 희망이 생겼군.
메피 목따기 미션 실패.
미션 실패.
솔직히 내 인원수가 너무 많이 늘어서 제한 시간 만에 메피한테 다 도달하는 것 자체가 좀 힘들어 보이긴 했었어요. 쉽지 않았어. 메피 런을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위치가 나쁘지가 않네. 오인방이라 메피한테 뽑아먹을 거 뽑아야 될 것 같긴 한데.
오인 매피 미쳤는데? 친구비당 신사임당 한 장씩 네 명 들어와 있습니다. 내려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려본 적이 없어요. 친구 돌려보는 적이 없긴 함.
미스터리벨님 슈퍼채팅 이십만 원 감사합니다.
아니,
이 정도면 쌩쌩 쳐서 친구들 쳐내고 시원하게 갈 수 있겠죠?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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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것 같아.
남해는 가야 템 보는 재미가 있잖아.
아니 이거 친구들 다 집에 가야겠다. 가는 게 맞다. <laughs> 손절 손절 비용이 야무지게 들어와서 친구들 집에 가는 게 맞다. 이거 친구들 택시 타고 집에 가야겠다. 아, 늦었다고. 집에 그냥 아야 미스테리맨님 와 천사다 천사. 친구 절교 비용 고맙습니다. 요거는 아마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 싶네요. 이거 혼자서 저렇게 짊어지셨는데 이게 친구비였으면 다 팔 인방이었는데 일 인방으로 만들어주신 우리 미스테리맨님, 아이고 친구들 기가 비용 이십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근데 이거 매피는 매피는 오인방인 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첫 조우가 피상태가 저렇게 되는 거라 존나 세거든요. 어, 봐봐. <laughs> 미친놈이야 저거. 오인 매피 미친놈이야. 아이 감사합니다. 왕 도네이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미스테리맨님. 아이고 친구 다 집에 보냈어요. 예. 요 정도 했으면 노멀에서는 이제 뭐 놀러 안 오겠지. 어, 남해는 가야지. 일 인으로 디아를 과연 잡을 수 있을까? 사람들이 불길의 강만 들어가면 눈이 헷가닥 돌아가던데.
메피스토의 증오는
일단은 도끼가 아니라 프레일 하나에 활 하나에 대가리 하나에 도끼 배트렉스인가요 저거? 아니다, 배트렉스 아닌 것 같다. 디키페이터 쪽인 것 같고, 저 바닥에 떨어진 게 저게 마지막에 있는 게 스태프인지 아닌지 모르겠네요. 어, 이건 소울스톤이죠. 여기는 소울스톤. 아! 포렉스가 레어인 걸 확인했어. 그럼 나머지 네 개에서 유니크 두 개가 떠야 된다는 소린데 바닥에 떨어진 거 아이템은 다섯 개, 유니크가 두 개 이상 떠야 된다. 빡! 야씨 어림도 없구나. 미션 실패! 오! 어? 내가 쓰면 되겠는데? 딜 좋은데? 어, 딜이 좋아! 잘 떴어! 세다! 야무지다! 어, 좋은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 정도면 매우 좋죠. 액트 끝나면 친구들 가는데 또 찾아오더라고요. 어? 노멀 친구들 집에 가면은 남의 친구들 오더라고. 미쳐버려 사람. 번저가 늘었다. 칠십사, 육십일. 좀 괜찮은데요? 양손무기 친구 찬거 치고는 레지가 나쁘지가 않아요. 굉장히 좋다. 미션 저거 실패 누를게요. 첫 매피 유니크 두 개 이상.
미션 실패.
네, 확실히 일 인방이니까 좀 좋아지지 않았을까? 지금 레벨 이십육인데. 아, 잡는 속도가 다른데? 아, 그래. 내가 이렇게 약할 리가 없지. 어? 이게 이게 족쇄 푼 김마골인가? 야, 이거 이거지. 응? 이게 이거지 이거지. 아, 돌가죽? 아, 뭐, 예. 야, 레벨 이십육인데 첫 디아블로 유니크 세트 합쳐서 두 개 이상. 쉽지 않네. 감사합니다. 해내면 되죠. 화저 십. 화저 참 좋구요. 화저 풀이죠 이러면. 팔십사. 어? 잠깐만, 왜 화저 맥시멈이. 아! 핫스퍼! 요! 화저 팔십사. 액트 포에서 파저 팔십사. 엄청납니다. 발바닥 젤리로 때리고 있었던 게 아니라 친구들이 너무 무거웠어. 그런 거 있잖아. 막 내가 이제 너를 진심으로 상대를 해야겠다 하면서 막 손목에 있던 거 장착한 거 막 땅에다 풀어놓으면 막 땅이 막 쿵 하면서 부셔지고 막 족쇄 해제, limit 해제 막. 근데 솔직히 친구 한 명씩 왼쪽 팔, 왼쪽 다리, 오른팔, 오른 다리에 묶여 있었는데 내려놓으면 얼마나 가볍겠어요. 성인 남성 건장한 사람 기준으로 한 칠십오 킬로그램 정도 잡으면 곱하기 사인데 삼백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거 들고 있다가 내려놨으니 얼마나 날아다니겠습니까? 기분 째지네요. 드루이드도 기분 좋다네요. 월월. 음, 음, 아주 좋으시대. 하지만 버닝소울 만난 건 안 좋으시대. 크리스마스 때 방송합니다. 크리스마스 연휴 방송 다 합니다. 어디 안 갑니다. 연말 방송합니다. 연초 방송합니다. 설날 방송합니다. 추석 방송합니다. 방송 맨날 합니다. <laughs> 불러주는 사람이 없어서 못 갑니다. 예, 맞습니다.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저 기다려 주실 거잖아요. 설마 나 방송 시키고 자기들은 놀러가면서 방송 안 보는 건 아니겠지? 에이, 그런 나쁜 사람이 어딨어. 어? 마골님 크리스마스 때 뭐해요? 방송해 주실 거죠? 해놓고 자기는 여자친구랑 데이트 가가지고 방송 안 보고 어? 영화 보고 막 어, 맛있는 거 먹고 와인 한잔 하면서 막 오늘 밤이 참 좋네요 이러면서 막 그러진 않겠지? 여기 오인방이었으면은 탭댄스만 쳤을까? 방 리방했을 것 같은데. 아니, 이줄 왜 이렇게 멀리 있냐? 보통 입구 근처 있다 그러던데. 버닝소울부터 정리 좀 하죠. 그지 같은 놈들. 스킬 많이 달렸네. 이거 루비 벗어도 되겠는데요? 백구짜리 뚜껑 벗어도 될 듯. 아니, 설마 친구 돌려보낸 게 남해에서 매콤하게 드시려고 지금 돌려보낸 건가요? 선생님도 기다리고 있는 거임? 그런 거였음? 이게 병 주고 약 주고가 뭐 그런 거냐? 어? 사람이 힘들 때 다가와서 나 손, 건네준 손이 이게 절망의 구렁텅이로 내보내는 그런 거야 이거? 약 주고 병 주고.
앞마당에서 조금 퓨리 배울 때까지 돌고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무기도 괜찮아서. 어? 파르티잔? 사솥이! 아, 맞다. 사솥 안 뚫려 나오지. 저거 회색으로 저렇게 나오면 안... Ethereal 아니면 의미가 없네. 아, 에테 아니네. 아, 삼소켓. 잠깐만. 삼소 파르티잔이면 투지를 여기다가 만들어도 나쁘지는 않을 거예요. 아니면 지금 원한을 여기다 만들어버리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 아, 아기를 여기다 만들고 스탯 찍어서 끼면은 액트 진행하는데 크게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기 파르티잔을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 진행할 때 아이드 엘 에드 삼소 좋죠. 나쁘지 않지. 스탯이 모자르는데 민첩을 너무 많이 찍었나 본데. <clears throat> 아이드 엘 에드. 어우, 데미지 백팔. 오우, 씨, 야불딱지다. 와, 딜 봐라. 요 정도면은 뭐 노멀 저런 무기 충분하죠. 매우 맛있죠. 힘 백십삼 필요하니까 삼 업 정도만 하면 되는데, 저것 때문에 스탯 초기하긴 좀 그렇고 지금부터 업할 때마다 힘 좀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 노활력이라 stat value가 지금 좀 높은 편이라서 그럼 딱 마침 퓨리 배울 때쯤 배우겠네요. 아, 끼겠네요. 가자. 뭐가 제일 좋을까? 사실 별로 기대 안 하니까 Alt 키컨 안 할래. 주울, 주울룬? 되게 좋은 룬이긴 한데 의미가 없네요. 립크래커 노멀 디아가 줄 수 있나? 한번 희망 고문하고 가볼까? Exceptional staff 주네. 디아가 만 칠천백사분의 일 확률로 이겨내면 되지. 칠천사백 명 중에 한 명이 나일 수도 있잖아. 어? 내가 될 수도 있잖아. 그게 가능해? 가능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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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해? 아, 뭐야, 변신 풀렸어. 큰일 날 뻔. 아이고, 변신 풀리는 게 제일 무섭네. 아, 이게 좀 습관이 좀 돼야 되는데, 변신 풀리기 전에 변신 한번 다시 쓰고 변신 다시 하고 이렇게 하는 게 드루이드 생존 능력이라고 하는데 이게 좀 잘 안 되네요. 계속 계속 사냥하다가 변신 풀리는 게 자주 보이네. 이거 사고 날 것 같은데 이러다가.
감사합니다.
갇혔는데?
감사.
빠져나가야 돼요. 둘러싸이면 위험합니다. 저거 안 그러면 걸어서 다시 와야 되기 때문에. 제가 파저가 높긴 하지만 체력 수치가 낮아서 저 친구들을 상대하기엔 좀 무서우니까요. 개방형 지역에서 싸우는 것이 좋다. 싱글이라 사실 베넷이면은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가지고 돌면 되는데 디아님 입장하십니다. 자, 디아님 칠천사분의 일 확률로 립크래커 주실 수 있으시고요. 저는 그거를 내심 기대하고 있는 상황. 그리고 어... 뭐더라? 먹을 게 많죠? 노멀 디아한테. 이래저래 좋은 아이템이 많기 때문에 기대컨 살짝 해보겠습니다. 립크래커가 훨씬 낫죠. 데미지가 훨씬 낫죠. 맛있죠. 생각해보니까 나 앰플 무기 있었지? 앰플이 안 터지는 게 아니라 앰플을 안 쓰고 있었는데요? 까, 까맣게 깜빡 잊어버림. 나는 앰플 무기 오너였다. 앰플 단검이라고 들어보셨는지. 공속도 매우 빠르다고요. 졸라 빨리 풀리는데 앰플? 아, 하나도 안 아파 미친. 와, 개간지러워. 활포 떨궈놓고 Alt키컨. 템이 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시체가 터졌어요.
이로써 종류
벨트 하나, 활 하나, 방패, 저 시버브 방패 같은데? 아닌가? 팔라 방패인가? 망했다. <laughs> 스태프가 아니라 투창이야, 투창. 메이스인가 저거? 활포는 제가 떨군 거고, 이거 일단 레어 하나. 아에, 어? 어? 잠깐만. 이라타? 이라타? 아, 이라타면 용서 가능. 디아님 맛 없는데 이라타면 아, 약간 색깔이 그거 같은데, 지옥불 같은데. 아이씨, 에이씨. 아, 퇴퇴. 미션 실패.
미션 실패.
이거 미션 성공용으로 들고 있자. 아니, 내 생각해보니까 피 이십사짜리 벨트가 있는데 굳이 이걸 쓸 필요가 없는데.
미션 실패.
아예 채팅을 못 봤어요. 아, 아니, 저 제가 멀티태스킹 능력이 안 좋아가지고.
미스터리벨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저그 머시어 챗으로 올라오는 미션 못 보는 거 같아서 후원만 읽어주는 마골장 다음 디아가 뱉는 템에 갈비뼈 부셔버리는 단소 배틀시 십신사임당 그렇당.
십 심사임당이면은 오십만 원이라고요? 다음 디아가 립크래커를 주면은 오십만 원을 주신다고요? 들었냐 디아야? 너 눈치가 있으면 나와야겠지? <laughs> 어? 야, 립크래커 하나 줘야 되지 않겠냐? 내가 반띵 해줄게! 반띵 해줄게! 당장 가야겠지? 십 심사임당 못 참지. 립크래커가 나온다면, 네, 킹전자산이죠 사실. 감사합니다. 미스테리맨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제가 채팅을 못 봤어요. 디아 잡는다고. 후원만 읽는 게 아니라 후원을 듣, 듣기 때문에 반응이 조금 빠른 거지 제가 채팅을 잘 못 보잖아요. 양해 좀 해주십시오. 그러려고 한 건 아니었습니다. 하여튼 많은 후원 너무 감사하고요. 미션도 너무 감사합니다. 칠천사분, 칠천사백사 명 중에 한 명이 된다면 십 심사임당.
어, 캐드랍이 아닌 디아블로 만분의 일이에요, 대충. 아까 만점 몇이었어. 사실상 안전자산이죠. 예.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잖아, 근데. 어? 로또도 사는데. 일주일의 행복, 로또 사는데. 디아블로 가챠 한번 하는데 이 정도 설레임? 이 정도 가치? 굉장히 높다. 김마골이 십 심사임당을 먹을 확률? 만 칠백삼십구분의 일. 해자야. 이번 디아 떨어지는 갑옷 개수 맞추기?
어서 오세요, 용사여.
갑옷 한 개. 갑옷이 안 나오면 미션 실패인 거죠? 한 개는 나오겠지. 오! 시곤 벨트! 시곤! 야무지다! 두 번째 디아가 뭐가 있나? 두 번째 카생이 좀 뭐가 있나봐. 바바 때도 그러더니 유효타네요. 굉장히 유효타죠 이거. 너무 좋아요. 왜 좋냐? 그냥 좋습니다. 시곤은 피가 늘어나니까요. 번개장이 살짝 내려가긴 하는데 그래도 시곤 벨트 너무 좋고요. 잠깐만 나와주면 세트 효과로 공속도 늘어나니까 굉장히 훌륭합니다. 지금 현재 미션은 디아블로가, 지금 잡는 디아블로가 립크래커를 줄시 십 심사임당, 립크래커에 걸린 현상금 오십만원, 확률은 만 칠백구분의 일. 어, 씨, 잠깐만, 어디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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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스텝 보면서 넉넉고 있었는데 죽을 뻔했다. 어, 너무 방심함. 뭐야? 왜 이렇게 아파? 라저가 쓰레기라 그런가 봐. 파저는 높은데 라저가 오십사라 졸라 아프네. 개 아픈데? 번저 살짝 빠졌다고 이렇게 데미지 차이가 심하게 난다고? 그거 버려버렸어요, 라저 벨트. 시곤 먹었다고 신나서 갖다 던져버림. 야, 이걸 오인방으로 잡았던 생각을 하니까 끔찍하네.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안되겠다. 늑대 소환해야겠다. 어그로 좀 돌려야지. 왜 이렇게 아프지? 와, 아까 디아랑 너무 다른데 난이도가? 맞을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고 있어요 지금. 드, 드루이드 손 번쩍번쩍 뜨는 거 봐. 개 놀래가지고 왜 이렇게 아픔 하면서. 스태프가 뜨긴 떴다. 스태프가 뜨긴 떴다. 그리고 갑옷은 빵개네. 이런 씨. 다 무기인데요? 스태프가 떨어지긴 했어. 갑옷, 갑옷 안 뜬 거 아니야? 갑옷 없는데? 아니, 갑옷 빵개라서 미션 실패인 거지. 하나 있다고? 갑옷 있다고? 갑옷 못 봤는데? 갑옷 뭐가 있지 방금? 갑옷 하나 있어? <clears throat> 저게 만약에 진짜 립크래커면은 난리 날 텐데. 근데 생긴 게 아닌 것 같음. 쿼터 스태프인 것 같지가 않음. 기대컨 한번 해볼까요? 크리스 매직, 코디플레이트 매직, 브랜디스탁 레어.
그러네. 갑옷 하나 나왔네. 고딕 플레이트. 야! 야, 이게 저겐 줄, 스태프인 줄 알았는데 파이크네요. 이 생긴 게 왜 사기를 치냐. 스태프인 줄 알았는데 이 끝에 창이 달려있었네. 파이크네, 파이크. 야이, 슬프다. 쉽지 않았어. 갑옷 개수 맞췄다. 그래도 미션은 쉬울 리가 없지. 로또 당첨을 꿈꿔봤지만 어림도 없었다.
후원이 확인되었습니다.
미션 성공.
미션은 걸어주신 미션은 실패인 걸로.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도 갑옷 미션은 성공했기 때문에 기분 좋게 넘어갈 수 있다. 갑옷 하나 달달하고요. 아, 스태프인 줄 알았어요. 좀 설렜습니다. 약간 잘 못 봤어요. 끝에 창이 스태프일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나 솔직히 좀 두근두근 했는데 스태프는 아니네.
미스터리 벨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날,
파이크네.
하이, 저런, 까비.
그 무엇도 날 막을 수는 없.
까비에. 아유, 미스테리벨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만원 후원 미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쩔 수 없죠. 사실 노멀 디아에서 리크래커 먹겠다는 거 욕심 졸라 과한 거긴 함. 말이 안 되는 일이긴 하죠. 아, 근데 님들도 내 입장이었으면 설렜을 거야. 왜냐면 이미 미션에 눈이 돌아가 있었거든. 눈이 신사임당으로 가려져 있는데 뭐든지 quarterstaff로 보이지 않았을까요? 뭐든지. 내 눈앞에 뭐가 떨어지든지 간에 다 quarterstaff로 보였을 거야. 심지어 저게 quarterstaff가 아니라 그냥 롱 스태프 이런 것만 떨어져 있었어도 quarterstaff로 보였을 거야. <laughs> 이게 그럴, 안 그럴 리가 없어. 오십만 원인데. 바알한테 막대기 아무거나 하나 먹기. 아무거나 하나 먹기? 어, 근데 첫 바알이 아닌데 그냥 바알 런을 해도 되는 선택지인 거예요? 연말에 캐릭 시상식? 어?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레드카펫 하나 깔고 캐릭 시상식 하나 할까요? 대상 정해놓고 하는 거라고? 대상이 아닐 수도 있지. 요새 뭐 방송사 보면은 없는 상도 만들어서 주던데 여기도 그냥 뭐 만들어서 주면 되는 거 아닐까요? 상 이름이 너무 노골적인 거 아닙니까? 수금왕상이라니요, 형님! 어, 솔룸 뭐야? 아니 요새 노멀에서 솔룸 먹는 게 트렌드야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이거? 학식을 만들 수 있다고? 통찰력을 만들 수 있다고?
가방이
어? 데스 <laughs> 데스 무기. 데스는 벨트가 나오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데스 데스 벨트가 나오는 거 의미 없어. 어, 퓨리 나왔다. 진행하죠. 드디어 나왔습니다. 퓨리가.
사실 일렙 퓨리는 좀 맛없긴 해. 두 대밖에 안 때리지 않나? 두 대네요. 파르티잔을 드디어 낄 수 있네요. 퓨리의 시너지는 없어요. 근데 상향됐을걸요? 퓨리 좀 상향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기 데미지 끼면은 오 거의 한 일 점 팔 아니 그냥 올려칩시다. 두 배, 두 배 정도 올라가는데요? 두 배? 어, 데미지 야무진데요? 어, 맛있다. 아, 아 이걸 또 알아보시네. 하스퍼 아니지? 예, 맞아요. 음, 아유, 눈치가 빠르셔라. 역시 아이템 외형만 보고 알아버리는 괴물이다. 우리 형님들 다 고인물이다 이 말이야. 아이고, 또 이것도 자랑을 또 이렇게 한 번씩 해줘야 되나? 어, 이거 또, 또, 또 어느 친구가 좋냐? 뭐 안다가 준 거 아니지? 아, 아니죠. 안다 그런 친구가 준 게 아니라, 음? 트리헤드, 어? 트리스터럼 입장할 때 필요하다고, 어? 데커드 케인 구하러 갈 때 새 신발 신어야 되지 않냐면서 부츠 하나 딱 챙겨주는데 제가 감동을 해버렸지 뭐예요? 아주 사연이 있는 친구입니다, 친구도. 저 딜 졸라 센데요? 하긴 삼십일 레벨인데 딜이 약하면 이상하지, 이것도. 야, 선주 방어 들고 나왔네. 데미지 반사되네. <clears throat> 이지. 친구 없는 노멀이라서 너무 쾌적하구만. 좋네요. 김마골 노멀에서 살고 싶다. 남해 안 가면 안 됨? 왠지 무서움 오늘. <laughs> 나이트메어가 두렵다. 노멀 바알런 괜찮을지도? 친구들 다 집에 갔습니다. 미스테리베 형님들이 친구들 다 택시비 쥐어주셔가지고. 몰라, 근데 저 사람도 nightmare 가면은 노멀은 좀 시원하게 진행하고 남해 기대하시죠 이러는 거 보면은 저 사람이 지금 남해에서도 배신 때릴 수 있어요. 아까 부, 보냈던 친구들 말고 새로운 친구들 불러오는 거 아니야? 씨. 이 세상에 믿을 사람이 없다 이거. 나 아까 일단 두 명 봤거든요. 채팅창에서 두 명 봤거든. 두 명. 남해가 있으니까 괜찮아, 실망하지 않아 뭐 이런 사람 두 명 봤는데, 그 두 명이 만약에 친구 우리 집 놀러 온다 그러면은 벌써 두 명 확정이잖아. 벌써 삼 인방이야. 가자마자 삼 인방이라고. 공포 영역 도는 거 나쁘지 않을지도. 바알한테 막대기 아무거나 먹기. 바알 유니크 두 개 이상. quarterstaff 좀 나올만한가? 퀘드랍 천팔백오십이 분의 일. 야, 저 디아오에 비하면 해전데? 스태프 없는 것 같아. 칼, 창. 유니크 두 개 이상 미션에 막대기 하나 먹기 미션. 천사 amulet 먹기 미션 있는데 일단 링이랑 amulet 떨어진 소리는 안 난 것 같고요.
아! 세트야! 아이제나트라니 미션 다 실패. 눈치가 없네 이 녀석.
후원이 확인되었습니다.
미션 성공.
아니 왜 왜 왜 성동 막대기, 와, 창이 막대기야? 아 그냥 손잡이만 남으면 되는 거였어요? 스태프를 말한 게 아니라? 왜 미션이 성공이죠? 나는 실패를 누르... 아 세, scepter 이름이 뼈에 막대여가지고 성공을 눌러주셨대요. 예, 막대기가 스태프 이름이 뼈에 <laughs> 막대기라서 이게 이게 이렇게 되네. 어. 어떻게든 주실라고. 아 디얼 유님 고맙습니다. 만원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개웃기네. 어. 아 고맙습니다. 어 레지 상태 파전은 낭낭한데 예, 뭐 맛이가 없네요. 레지 상태가 맛이가 없어요. 역시 비씨보씨밖에 없나 믿을 건? 비씨보씨에서 레어 반지 amulet 뽑아서 부족한 라저를 채우는 수밖에 없지 않나? 우리의 친구 비씨보씨. 비씨보씨는 신이니까. 공격이 거미숲이더라고요. 액트 쓰리잖아요. 어우 싫어요.
후원이 확인되었습니다.
벌써 왔어?
아 왜 집에 안 갔어? 집에 간다며! 아 백수님 감사합니다. 오만원 후원. 친구 추가비, 남의 친구 추가비, 나이트메어 액트 원 친구 추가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친구 집에 가는 거 아니었냐고.
악이 숨어 있는
너무 빨리 돌아온 거 아니냐고 이거. 괜찮아요. 두 명 정도는 아직 거뜬합니다. 파르티잔 유니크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아직은 거뜬하다. 좋습니다. 선생님의 소중한 후원 감사합니다. 뭐 아이템 더 잘 먹으라는 응원으로 받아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비씨보씨에서 딱 더도 말고 강타장갑 하나 줘주면 <laughs> 되지 않을까요? 잘 주던데 생각보다. 사실 아까 오인방 노멀 됐을 때 노멀에서 사십삼 렙 찍을 뻔하긴 했음. 아이고 친구들이 택시비 받고 돌아가서 망정이지.
고작 이게 전부였나?
아이템 아기 파르티잔 착용하고 있고요. 번저 장갑에 냉기저항 벨 저기 반지에 시곤 벨트에 번개저항 링, 자맹, 그다음에 매직 뚜껑, 삼레지 목걸이, 하스퍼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